이거는 차를 타고 가야 돼. 1700m잖아? 오히려 차 타고 가는 게 훨씬 빨라. 출발! 뒤에도 차 타고 오죠? 어? 뭐야 이건? 잠깐, 너 그거 먹을래? 대신에 야, 내놔 이씨! 아!
You can practice.
뭐 하고 놀까? 아, 저번에 근데 오리진 슬러그로 우리 재밌게 놀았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번엔 조금 더 좋은 총으로 놀아볼까? 이게 AA12 성능이 좀 더 좋거든요. 저번에 고폭탄을 썼었나? 그때 용숨이랑 드럼만 썼었죠? 나쁘진 않거든 솔직히 말해서. 그냥 슬러그든 고폭 슬러그든 데미지가 아마 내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100 정도로 기억하거든요. 생긴 것도 훨씬 멋있고 오리진보다는 더 깔끔하게 생겼잖아요. 3배율 그리고 슬러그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놉시다. 모던워페어의 가장 좋은 샷건인데 살짝 파츠만 조금 이상할 뿐이고 <laughs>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Let's go.
Contract confirmed. Get to work.
자, 바로 갑시다.
All right, lads, let's get it done.
이제 시작할 때 미해결은 국룰이지 않을까? 초반에 kill도 좀 먹을 수 있고. 내 외곽의 사람?
Contract updated. New objective identified.
<laughs> 비트 이벤트 곧 있죠. 아, 아직까지는 언급이 없어서 나도 닌텐도라는 걸 한번 써볼 수 있나.
Next objective located. Contract done. Your payout limit has increased.
그거 뭐였지? 수수료 없이 비트 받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내 위에 사람? C4 한다. C4. 내려와 이 자식아. 그거 내가 먹어버릴 거야. 오케이.
Specialist achieved.
야, 근데 확실히 저지탄이 나오니까 바로 대응할 수 있어서 좋네. 그러니까 바로 낙하해서 저기 사람인데 저기 공격 헬기가 쏘는 거 보니까 바로 무장 먹어주고 문 딱 키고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바로 돈 많은 거 바로 이용해버리고 오케이
UAV entering the AO.
딱 먹고 앞에서 오는 거 잡으면 되겠다. 내 위인데 이거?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Bingo fuel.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터져볼래?
Be advised, UAV.
상큼하게? 위인가? 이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낙하산. 야, 근데 아, 이거 슬러그지? 맞아. 생각해보니까 오리진 슬러그보다는 확실히 대응력이 좋을 것 같아. 오리진 슬러그는 단발이잖아요. 근데 얘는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대응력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오리진 슬러그보다는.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아직 버스 안에 있었네. 안 되네, 전문가. 그래, 돈은 많으니까 뭐 전문가 다시 뺏으러 가야지. 성공만 하면은 죽었다 살아나도 돈이 많잖아요. 성공만 하면은. 어, 이거 누가 무장 뽑았네 여기서?
Enemy UAV overhead.
으이씨. 다시 가.
Enemy UAV overhead.
이트. 어허허허. 8발 안에 잡기는 조금 빡세네. 아, 전문가를 뺏어먹고 싶은데 어떻게 잡지? 어? 옥상. 쟤인가? 가능성 있지 않을까? 아닌 것 같아, 쟤. 캐릭터가 달라. 어허허. 낙하산. 부하키트 타러 갔나? <laughs> 오! 큰일 났다 이거. 아, 제발!
오! 어우, 야. <laughs> 맞네, 이 친구. <laughs> 맞았네. 전문가 돌아왔다. <laughs>
Specialist achieved.
쟤네 뭐해? 와, 잠깐만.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와.
RTB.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Jailbreak is active. Watch the sky.
아까 걔다, 그치? <laughs> 아까 걔네. 와, 전문가 모으니까 무인 싼 거 봐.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아따, 싸다.
UAV entering the AO.
궤도 정찰기가 9,000원에 구매 가능? 아주 좋지.
UAV entering the AO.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자, 서클은 와야 되고요. 어! 어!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놀래라. 앞에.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아, 잠깐만. 돈 너무, 야, 잠깐만.
UAV entering the AO.
나 돈 너무 허투루 썼는데?
You've got gas moving in.
아, 이씨. 과소비했다, 과소비. 뭐지 이거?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차? 낙하산? 낙하산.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낙하산, 낙하산 보인다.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맞고 쭉 까먹고 있어. 여기도 낙하산 있나 본데? 1층 내려왔어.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Ahead. Enemy UAV overhead.
좋아, 정밀 공습. 사주 경계가 활성화 안 된 거 보면은 나 쳐다보는 애는 없는 것 같아 아직. 어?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아, 어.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아래쪽 라인에도 있네? 광도면 먹고. 오케이, 차를 타. 차를 타.
Enemy UAV overhead.
Advised, UAV is bingo fuel.
건물에 있다, 건물에.
You're losing ground.
2층에서 차 쏘는 것 같아. 2층에서 차 쏜다.
Enemy UAV overhead.
잠깐, 밖에도 있는데 이거?
Enemy dropping into the AO.
우와. 오! 위에서 먹었는데 뭘?
오케이. 떠나. 여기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 아, 트로피도 해킹할 수 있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트로피 해킹도 가능했던 건데. 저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해.
Got gas moving in.
어? 아, 에반데 이거? 차 터진다. 내 위에도 사람 있어. 근데 낙하산. 어? 뭐야 이거? <laughs> 완전 싱글벙글 솔로네 이거 완전. 내 오른쪽에도 사람. 아, 제발. 아 뭐야? 아이씨.
Less than 5 are still standing. Let's come back and win this. We took that one, but we'll be back to finish the job.
아, 럽샷 이거 뭐야? 싱글벙글 솔로 뭐야 이거? 아씨. 아니 씨, 슬퍼. <laughs> 아니, 내 트럭에 치이냐 어떡해. 여기 근처에 있는 애만 잡으면은 얘가 이길. 어, 뭐야? 얘가 이겼다. RPG다 RPG. RPG 챙겨라. 어이 어이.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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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쏘면 안 되지. <laughs> 내렸다. 어? 이걸 내려줘? 아, 죽어요. 오, 오. 아, <laughs> 안 돼. 가신다. 어. 아, 잠깐만. 내 오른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야, 왼쪽에.
<laughs> 와, 진짜 싱글벙글 솔로다 진짜. 야. <laughs> 아유 진짜. 아, 너무 아쉽다. 1등 할만 했는데 그쵸? <laughs> 이번에는 슬러그 말고, 슬러그 괜찮긴 한데 슬러그 말고 플래그 한번 써보자. 파세탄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얘도 한 발씩 이렇게 나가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펑펑 터져요. 이게 말인즉슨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M60처럼 이펙트가 이렇게 터지는데 얘는 실제로 폭탄이야. 그래갖고 주변에다 쏘면은 주변이 같이 터져. 펑펑펑. 저거야. 와, 그래 맞아, 저거야. 네, 영화는 영화니까. <laughs> 원래는 저거예요. 우광광광광. 그러게 못 먹을 것 같네.
Enemy dropping into the AO. Eliminate all targets in the AO.
뭐지, C4 소린가? 오케이. 아, 이거구나, C4. 잠깐만, 헬기가 온다? 잠깐 피했어 쟤. C4가 또 어디지? 적 타격을 떠났습니다가 무슨 말이야? 아, 저기를 떠나면 안 되는구나. 오! 너가 주인이야? 아, 아니었네요? 여기가 주인이었네요?
Specialist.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Got a loadout drop inbound.
어? 오케이.
Request recon flyover.
파세탄 갑시다. AA12 파세탄.
UAV entering the AO.
여기 옥상에 사람? 아, 근데 파세탄은 슬러그보다 더 느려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옥상이 보인다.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엄마?
RTB for resupply.
<laughs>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도망간다 일로.
안 터지는겨? 어디가? 어딜 도망가? 우와! 오! <laughs> 이렇게 보면은 파세탄도 은근 세단 말이야. 정방을 맞춘다는 가정하에 보면은.
Recon flyover.
건너편에서 일로 온다 하나.
UAV entering the AO.
너희 파세탄 맛 좀 보실탄가? 오! 오! 잠깐만! 오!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하나 더 온다.
RTB for resupply.
<laughs>
Request recon flyover.
하나 더?
UAV entering the AO.
아, 쭉 떨어지는 거 봐, 이 위로. 탄낙 봐라, 탄낙. 뭐야? 오, 데미지는 진짜 세, 근데. <laughs> 아, 근데 세면 뭐하냐고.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맞출 줄 알아야지 센 거지, 그죠? <laughs> 맞출 줄 알아야지 센 거잖아. 그래, 이 정도 데미지는 돼야지 파스탄이지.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아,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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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재밌다. 여기 위로 한 명 사람 올라갔어요, 지금. 어디 갔어? 씨 어디 갔어?
Gas is moving.
<laughs> 낙하산? <laughs>
UAV is bingo fuel.
여기 안에 있거든 지금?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Enemy UAV overhead.
뭐야, 툭툭 끊기네. 올라간다. 오호호호. <laughs> 상큼하게 터지네요, 애들이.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아, 탄속 봐, 진짜. <laughs> 병원에서도 나올 거니까 저것도 잡자. 곧 올 거야 병원에서. 나왔다. 봤나 나? 혹시? 뭐 하는 거지 거기서? <laughs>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요?
Gas is closing in.
뭐지? 주변 폭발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가는 건가?
Relocating the safe zone.
살짝 탄이 위로 뜨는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이쯤 도착해서, 아, 잠깐만, 앞에 차? 일단 전문가도 있잖아요 제가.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아, 이걸 또 사람을 맞췄네.
RTB for resupply.
<laughs> 아니 씨. 아.
Gas is moving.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뒤쪽에서 차 아까 걔 이쪽에 전술로버 있는데 전술로버 한 대 더? 내렸다. 2층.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laughs> 터져볼래? 상콤하게? 앞에 있다.
Be advised, UAV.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오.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오, 잠깐만, 나한테 데미지 입는다.
RTB for resupply.
<laughs> 나한테 데미지 입으면 안 되지. 뭐하지? 돌 한가운데서?
Enemy UAV overhead.
세 칸. 쟤인가? 쟤일 가능성 높아.
Request recon flyover.
UAV entering the AO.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아, 쟤 뚜까 맞는데? 저 옥상에서 뚜까 맞은 것 같아요. 탄 소비가 근데 많이 심하다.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laughs> 탄 소비가.
RTB for resupply.
얘가 아니었네. 얘가 아니었어.
Enemy precision airstrike.
아, 저기 있다.
Take cover.
와. 어이씨, 야, 답 없다 이거는. 째긴 한데
Gas is inbound.
째야지 뭐. 째니까 째야지. <laughs> 에이, 뭔 아지오야 이씨.
I'll drive.
<laughs> 오! 우와. 상콤하게 터진다. 그렇지, 죽여줘. 고마워. 오지마. 아이씨. 야, 뒤에도 있다. 뒤에도. 야, 뒤에 봐. 뒤에. 그렇지. 이번에 너 차례. 그렇지. <laughs> 이것이 바로 협동심. 솔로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협동심. 근데 탄이 없네요. 탄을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지. 잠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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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리면 안 돼.
Gas is closing in.
정신 차려.
Relocating the safe zone.
어? 아, 저기다. 엄매.
You've got gas moving in.
탄이 많지 않아. 아, 차가 몇 대요, 이씨. 아, 막 쏘기는 좀 애매한데. 한 대씩 톡톡 때리는 거는 괜찮지. 어? 아, 저 있다. 아, 사람 있어. 어떻게 쏘지? 아, 내 진짜 탄만 많았으면은 이놈 새끼들 다 쏠 텐데. 한번 싸우러 갈까?
All targets remain standing. Sort them out.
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탄. 오, 무력화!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Request recon
주변에 엄청 많아. 그리고 이쪽은 다 와야 돼.
UAV entering the AO.
얘네 다 와야 돼, 이쪽으로. 그럼 1층에서 쏘는 게 맞지 않을까?
Gas is moving.
나는 최대한 천천히 가야 돼. 가스를 먹는 한이 있더라도 완전히 다 사람들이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니라면은 방법이 없어.
Less than 5 to go. Bring home the win.
탄. 군수품. 군수품 좋지. 한 턴 버틸 수 있나? 여기서?
Gas is closing.
버틴다. 한 번.
Get to the new safe zone.
한 번 버틴다.
Enemy UAV overhead.
<laughs> 미치겠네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아니, 공습을 쓰면 내 위치가 들켜. 다 건물 쪽에 붙어있나 애들?
Losing ground.
저기 있다. 일단 하나 발견. 오케이, 자리는 좋아. 자리는 굉장히 좋아. 아닌가? 저 담벼락까지만 먹으면 되는데 담벼락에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 지금. 웬만하면 내밀지 않고 아래 지킬 거야. 웬만하면은. 안 지켜요. 아, 큰일났다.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Target marked. Send it.
This is Striker 3-1, good copy. Strike inbound.
오! 오케이!
Losing ground.
쓰러짐.
Good effect on target.
다 찾았다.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Gas is moving.
이제.
와, 이씨. <laughs>